상업 영화의 이게 수익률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다. 근데 그게 그러면 높아질 건가? 그러니까 모태펀드의 작동 원리는 되게 심플하거든요. 그들의 존재 이유는 그 자기들이 정부의 기금을 받아서 일반 벤처 창투한테 뿌릴 때 창투자들이 그거를 돈을 불릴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최소한은 기존의 은행이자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하는, 독려하는 게 그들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걸 절대 벗어날 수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영화는 진흥의 차원이 있으니까 좀 달리 생각해 주세요라는 얘기는 하나마나한 이야기일 거고요. 그리고 한국 상업 영화가 단기간 내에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인가? 라고 했을 때 저는 되게 네거티브하게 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 되게 뿌리가 깊지만 20년 동안의 기회가 있었고 선순환 구조로 돌아간 게 아니고 결국 지나고 보니 독과점 그리고 거기에 대한 수직 계열화로 인해서 영화가 볼 게 없다. 기본적으로 그렇게 20년 동안 줄창 만들어 와서 왔으면 정상적으로 만들었으면 더 다양한 시도가 되면서 더 진화돼야 되는데 거꾸로 그 20년대 초반 영화와 지금의 영화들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아마 대부분 인정하실 겁니다. 그때 영화가 더 좋았다. 근데 이렇게 퇴화를 불러온 거는 산업의 구조하고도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거든요. 근데 그 구조가 단기간 내에 바뀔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결국 상업 영화의 흥행 그 수익률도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, 단기적으로. 그럼 우린 뭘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파라다임을 좀 바꿔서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의 지원은 상업 영화 영역 이렇게 따로 있고 그다음에 독립예술영화 영역이 따로 있고 두 개의 완전히 이제 별개의 분리된 영역이 존재해서 여기도 얼마 하고 여기도 얼마 하고 하는 식으로 했는데 따로 원을 두고 할 게 아니고 이거를 축을 하나로 만들어서 이 상업 영화를 지원함에 있어서 그 독립예술영화나 영화의 다양성 같은 걸 저해하는 요소들이 있단 말이죠. 기존 상업 영화들이 해왔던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스크린 독과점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일들은 벌어질 수 없도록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계속 영화가 다양성과 이런 그런 것들이 계속 존중되는 상황, 그러니까 독립영화, 예술영화를 동심을 핵심에 두고 상업영화를 지원하는 그런 식의 사고방식으로 좀 방식을 전환해야 되지 않을까. 모태펀드에 기대서는 앞으로는 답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